보훈대상자 고독사 예방, 이제는 국가가 직접 나섭니다. 오늘의 소식입니다. 보훈대상자 중 70세 이상 고령자들은 독거 비율이 일반 국민보다 높아 사회적 고립과 고독사 위험이 크다는 지적이 이어져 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회에서 보훈대상자 고독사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개정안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고독사 예방을 위해 통합지원 체계를 마련하고 보훈대상자를 위한 맞춤형 관리 돌봄 서비스를 강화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단순 복지 차원을 넘어 법적 근거를 통해 제도적으로 고독사 예방이 추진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오늘의 시니어 뉴스 잘 보셨나요? 고독사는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함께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앞으로도 시니어의 안전과 삶의 질을 지키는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